자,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이일 수요일, 자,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 셀트리온을 사랑하는 남자, 서 회장님을 존경하는 남자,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 삼 사 다시 삼형제가 난리 부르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기쁜 날인데요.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하단에 댓글 한마디씩 먼저 부탁합니다. 너무 기분 좋습니다. 어, 삼형제가 오늘 급등하는 날이다 보니까 너무 기분 좋고요. 최대 저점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자리부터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보유하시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기사를 읽어보면서 어떤 일이 있었던지 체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무슨 기사를 읽냐, 이렇게 좋은 날에 무슨 기사를 읽냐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안 되죠. 자, 돌다리도 두드리면서 가되, 자, 내일 음봉도 생각해야 되고, 이제 안착형 캔들의 횡보의 캔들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지만, 자, 오늘은 오늘을 즐기자. 자, 오늘의 급등의 이 셀트리온 삼형제는 그냥 오늘까지는 정말 좋다. 그리고 앞으로도 좋다라는 전제하에 여러분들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장 마감 후 셀트리온 그룹의 호실적 보고서 및 기사가 쏟아지면서 금일, 자, 셀트리온 삼형제가 모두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올해 램시마 에스씨의 매출액이 백사십 퍼센트 증가한 현재 유럽 시판 중인 유플라이마의 경우 전년 대비 삼백오십사 퍼센트 증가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힌트를 알 수 있는데요. 그 전에 짧게 셀트리온의 사업 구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그룹은요, 셀트리온이 제품을 생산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 이를 매입해서 해외에 되파는 유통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사실 지난 이 년간 이제 런칭하기 시작한 램시마 에스씨는 안전 재고가 셀트리온 그룹의 악재가 되어 왔었습니다. 자, 안 팔릴지도 모르는 램시마 에스씨의 재고가 쌓이는 만큼 셀트리온 실적이 늘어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입장에서도 늘어나는 재고액만큼 매출 원가에서 빼버려서 결과적으로 매출액과 당기순이익 증가하는 결과를 만들었던 거죠. 바이오의약품의 특성상 연구에서 제조까지 걸리기 때문에 재고는 일 년치 이상 가지고 있어야 안정적이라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이조 이상의 재고 자산을 가지고 있지만 혹시나 시장 진출에 실패할 경우 그 기간에 쌓아두었던 재고는 결손 처리될 수 있다는 것이 셀트리온 고질적인 악재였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사월 들어 나오는 증권가 보고서를 보게 되면, 자, 이러한 악재를 털어낼 만한 힌트를 볼 수 있는데요. 자, 램시마 에스씨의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백사십 퍼센트 증가한 현재 유럽의 시판 중인 유플라이마의 경우 전년 대비 삼백오십사 퍼센트 증가하며 안정적인 판매 구조가 자리 잡힘에 따라 그간 재고 소진을 하면서 악재를 해소할 수 있는 국면을 접어든 것이죠. 기술적으로 다시 한번 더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뭐 사실상 오늘 이 캔들을 보고 <laughs> 기술적 패턴을 앞으로 어떻게 흐름을 뭐 가름한다는 건 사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백일선 뚫자마자 양봉 하나, 둘, 세 개가 나오고 나서 전 고점이라고 볼 수 있는 십팔만 오천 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괜찮은 게 내일, 자, 오늘 이 강세 흐름으로 인해 가지고 내일 갭상승에 영망치, 음봉, 양봉 아무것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유는 뭐냐? 여러분들 예전에 책에 보게 되면, 주식책에 보게 되면 적상봉, 흑상병 있죠? 맞죠? 네. 자, 적상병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좀 낫지 않는 게 이유입니다. 그런가 하면 지금 오늘 시장을 보게 되면, 자, 에코프로에서 나오는 수많은 유동성 자금이 지금 셀트리온 삼 사로 흘러나왔고, 자, 요즘 트렌드가요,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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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올라가는 자, 스타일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도 시가총액이 이십오조라 그래가지고 십팔만 이천 원 뚫지 못하는 법 없습니다. 자, 적삼병 세 개에 적사병이 나오더라도 적오병이 나오더라도 사실상 요즘 트렌드, 요즘 어, 코스닥 어, 거래 대금이 십칠조까지 가는 이 분위기에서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단, 단 저는 내일 이렇게 예상합니다. 갭상승에 징검다리 단봉에 요것만 나와도 괜찮고, 자, 영망치 나도 상관없습니다. 영망치 음봉이 나도 상관없고, 다시 한 번 더, 자, 밑에서 따라오는 오일선에서 가파르게, 자, 한번 커브를 주고 올라가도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락보다도 지금 현재 분위기에서는 우상향 패턴에 약간의 기간을 어, 단봉으로 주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든 셀트리온 제약이든 여러분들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오늘 급등의 모습과 셀트리온과 그리고 마지막 남은 셀트리온 제약이 전고점에 돌파 캔들이 나오면 사실상 이 삼 사가 우리나라 코스닥을 다시 한번 더 들어 올릴 수 있는 분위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사 분기까지 자, 큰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눌림목 눌림목 잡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려면 먼저 level up을 하고 나서 조정을 주고 폭을 가겠죠? 자, 이런 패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금일도 고생하셨고요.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요. 자, 카카오 네이버 들고 계시는 분들 교체 매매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이 부담되시면요, 단봉에 징검다리 캔들이 만들어졌을 때 카카오 네이버 들고 계시는 분들 약간의 매도 후에 교체 매매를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자, 좋아요, 구독, 자, 알림 설정, 댓글 한마디씩. 여러분들 어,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찾아뵙고 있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매일매일 여덟 시 삼십 분 찾아오시면 제가 있습니다. 좋아요 꾹 부탁드리면서요. 셀트리온 파이팅 외치면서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여덟 시 삼십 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